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회원님, 요즘 파크 골프가 진짜 너무 열풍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시간도 잘 맞췄지만 저희가 보급형 파크 골프 시스템을 만들고 싶어서 오래됐습니다. 일 년 동안 계속하고 이제 지금 선을 보이고 한 오십 대 정도 나가면서 체크도 했는데, 이번에 다섯 명한테 또 기회를 드려요. 다섯 명한테 우선 금액부터 설명드리면 오백오십만 원에 요 시스템을 드리고요. 오토티는 안 들어있어요. 그냥 보통 바닥에서 까시는 분이 있으니까 오토티 빼고 오백오십만 원에 아, 설정해서 나가는 거고, 오늘 요걸 연습을 치면서 이 기능의 좋고 나쁜 거를 조금 더 설명을 많이 드릴게요. 가장 뭐 지금 고저 비싼 거 레저로부터 시작해서 지티알 많이 있잖아요. 비싼 시스템들, 그런 거에 비해서는 안 돼요. 그거랑 비교하시려고 하면 안 되고, 왜냐면 그건 뭐 몇 배입니까? 다섯 배 가까이잖아요. 그건 지금 회원님들 사시려면 이천삼백만 원 주셔야 되거든요. 이천삼백만 원짜리하고 저희가 오백오십만 원짜리 선보인 거하고는 어, 어떤 이런 하는 차이는 큰데 사실은 연습으로는 큰 차이가 없어요. 연습은 다 그 기능이 돼 있는데 게임장 안에 들어있어서 게임하고 이런 게임 숫자가 찍으니까 이런 부분에 조금 한계점이 있죠. 그래도 오백오십만 원에 이런 거를 한번 구입할 수 있다면 행운이고요. 저희가 왜 이렇게 했었냐면 어, 노인회관이라든지 아니면 읍사무소라든지 면사무소라든지 이런 데서 필요할 것 같아서 저렴한 모델을 출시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이번에 성공해서 이제 회원님들이 좋아하는 거고, 어, 게임, 그리고 이제 스크린 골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스크린 골프 연습장 운영하시는 분들이 가성비 있게 세 대나 네 대 연습할 수 있는 타석, 연습 타석에 좀 쓰시라는 개념으로 저렴하게 만든 거예요. 비싸게 만들자고 하면 충분히 만들죠. 비싼 시스템을 만들자고 하면 만드는데 스크린 파크는 성향상 저렴해야 되거든요. 기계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가 오백오십만 원에 기획한 거고요. 오백오십만 원에 기획된 내용은 뭐냐면 본체, 본체인데 가 틀린 거는 본체가 좋은 거는 요거 모니터는 요건 터치예요. 다 터치로 되어 있어서 터치로 조정할 수 있는데 물론 키보드 마우스로 하시는 게 좋을 수 있고요. 요게 정말 기술입니다. 최고의 기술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스윙 모션 카메라, 여기 스윙 모션 카메라가 있어서 내가 치는 샷을, 내가 치는 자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센서는 요거의 이미지 센서 초당 뭐 천 프레임 가까이 프레임을 읽어서 어, 우리가 공 가는 길을 쫙 카메라로 촬영을 합니다. 일 초에 팔백 번 정도, 천 번 정도를 촬영하고 그 중에서 아까 잔상 남듯이 몇 개가 딱 남긴 걸 갖고 오른쪽으로 갔는지 다 기술적으로 체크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프로젝트는 선택사항이긴 한데 저희 기본 오천오백오십만 원, 오백오십만 원에 들어있는 거는 오천 안씨 정도의 어, 프로젝트로 들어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정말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게 공 인식이 너무 좋아요. 저희가 연습 개발로 더 만들고 연습 장비를 더 만들었기 때문에 요걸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공 인식하는 거, 공 좌우로 치는지 하고 공 거리하고 요런 것들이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연습도 잘 되고, 그 다음에 회원님 조금 가격 대비 서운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안에 게임장은요 열일곱 개만 들어있어요. 열일곱 개. 어, 다른 데들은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비싼 부분도 있고, 대신에 저희가 투자해서 나가면서 일 년에 열 개 정도씩 약간 금액, 소정의 금액은 들어갑니다. 소정의 금액은 들어가지만 일 년에 열 개 정도씩 계속 업데이트를 해나갈 과정으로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 지금 다섯 명, 저번에 다섯 명 했을 때 여덟 명 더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다섯 명을 또 행사하기로 해가지고 회원님들 좋은 기회 있고, 다섯 명인데 선착순이에요. 선착순으로 요 시스템을 저희가, 어, 회원님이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연습하면서 연습 장비고 게임은 뭐 나중에 저희가 게임 한 것도 많이 있으니까, 게임 한 것도 많이 있으니까 게임은 나중에 한 번 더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연습 장비에서 얼만큼 잘 만들어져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사실은 이 공 방향 잃는 거는 아무 문제 없거든요. 그리고 이 시스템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일반 골프로 있잖아요. 골프로 이미 사천 대, 오천 대 팔려나간 시스템이에요. 거기에 그 기술을 갖고 그대로 파크 골프로 온 거지 처음부터 파크를 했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의외로 어, 가격이 저렴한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걱정은 덜 해도 되고, 일 년간은 무조건 에이에스는 되잖아요. 모든 시스템이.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우선 장점, 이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하고, 자, 공 잃는 걸 보여드릴게요. 모션 이렇게 땅, 이렇게 딱 대략 대략 육십오, 육십 전후로 쳤고요. 요걸 그대로 실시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 제 스윙 모션 카메라라고 내가 치는 이런 자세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기가 치는 자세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공이, 공이 어디로 갔는지 여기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내 공이 어디로 갔는지 터치라고 그랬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요거 모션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지금 친 모션을 한 번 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치는 것도 이렇게 갖고, 그 다음에 모션에서 자기 스피드도 살짝 스피드도 조금씩, 음, 조절하면서 내 자세를 한번 분석하면서 연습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스크린 골프 이 연습 장비가 이미 골프에서 노하우를 갖고 넘어온 장비이기 때문에 골프 쪽에서 정말 많은 어떤 노-, 시행착오를 다 했죠. 그 다음에 파크 골프로 오면서 공이 커지니까 여기에 대한 데이터만 계속 수정하면서 저희가 거의 맞춰놨기 때문에 이제는 조그만 소형 매장 아니면 요즘 뭐 피팅샵이라든지 그 다음에 작은 매장에서 이 파크골프 두 개, 세 개 놓고, 예를 들어서 뭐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이거 놓고 노인들이나 여기 연세 드신 분들이 놀다가 밥 먹을 수도 있고, 이런 부류들도 요즘 발전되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너무 최적화되어 있고, 이걸 가지고 뭐 스크린 파크 골프 여-, 연습장 게임장을 만들어서 어, 스크린 파크 골프를 치게 하는 거는 살짝 부담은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골프장 장, 개수가 조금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천오백만 원, 이천삼백만 원짜리 쓰시는 게 맞고, 저희는 얘기했지만 연습 장비, 그 다음에 동네에서 두세 명이 모여서 어, 모임의 공간으로 쓰면서 그냥 즐길 곳, 아니면 전원주택 이런 데서 몇 집이 모여 살잖아요, 전원주택이. 그런 데서 이거 저희가 기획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컨테이너까지 다 해서 천만 원 전후에 스크린파크 이 시스템을 넣어서 이제 두세 달 있다 출시하거든요. 컨테이너까지 해요. 컨테이너까지 넣어서 스크린파크 넣고, 인테리어는 약식 인테리어입니다. 이거 같이 고급으로는 못하고 인테리어까지 해서 스크린파크 설치하시면은 그 주위에 전원주택 계신 분, 그 근처에 계신 분들, 내 지인들이 여기서 연습도 하고 뭐 담소도 나누고 이런 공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저희가 그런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뭐 아직은 갈 길이 좀 많이 있긴 해요. 메이저 좋은 것들과는 조금 수준 차이는 있지만 회원님 가격 대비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안에 게임장도 열일곱 개가 들어있어서 게임을 충분히 치실 수도 있어요. 일 년에 계속 조금씩 업데이트하고 개발해 드릴 테니까요. 우선 다섯 명 기회입니다. 이 금액에는 이제 없을 수 있어요. 오백오십만 원에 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가가 이게 팔백만 원, 구백만 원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아마 지금 행사할 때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이게 마무리할게요.